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사기죄에서 제6번 관련 제360페이지 관련 문제에서 소송사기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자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방가로 1번의 소송사기의 의의. 소송사기란 법원의 허위사실을 주장하거나 허위 증거를 제출하여 법원을 기망함으로써 승소 판결을 받아 상대방으로부터 재산적 이득을 취득하는 것을 말한다. 소송사기는 피기망자는 법원이지만 피해자는 소송의 상대방인 경우로서 피기망자와 재산상의 피해자가 일치하지 않는 삼각사기의 전형적인 형태이다. 방가로 2번의 소송사기 사기죄 성립 여부. 소송사기의 사기죄 성립 여부 관련하여 1번의 부정설과 2번의 긍정설, 통설, 판례이 대립한다. 부정설은 민사소송의 본질적 구조상 법원은 당사자의 주장에 구속되므로 이를 이용하는 것은 사기죄의 기망이라고 할 수 없고, 패소원자의 부득이한 재산 제공 또는 강제집행이 행해진 경우를 처분행위라고 볼 수 없으며 기망행위와 법원의 착오 사이의 인과관계도 인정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한다. 하지만 법원도 허위주장, 허위증거에 의해서 착오를 일으키는 기망의 상대방이 될 수 있고, 처분행위 주체는 패소한 소송의 상대방이 아니라 법원이다. 따라서 소송사기는 피기망자를 법원으로 하고 법원이 판결이 처분행위가 되어 사기죄에 해당한다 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 방가로 3번의 소송사기의 사기죄 성립 요건. 양가로 가 주체. 소송사기의 주체는 원고뿐만이 아니라 피고도 가능하다. 피고도 원고의 주장에 맞서 허위 내용의 서류를 작성하여 증거로 제출하거나 위증을 시키는 등 적극적인 방법으로 법원을 기망함으로써 재산상의 의무이행을 면할 경우에는 사기죄의 주체가 될 수 있다. 원고 또는 피고가 아니더라도 이들 중 일방을 이용하여 간접점검의 형태로도 소송사기를 범할 수 있다. 361페이지에 양가로나 기망행위로서 적극적 사수를 사용할 것. 소의 제기가 있어도 허위사실의 주장, 증거조작, 위증교사 등 적극적 사수를 사용하지 않으면 소송사기의 기망이 될 수 없다. 따라서 기한이 도래하지 않은 채권을 즉시 발급하기 위한 지급명령의 신청만으로는 기망행위에 해당하지 않으며, 상대방에게 유리한 증거를 제출하지 않거나 상대방에게 유리한 사실을 진술하지 않은 정도만으로는 소송사기의 기망으로 인정될 수 없다. 하지만 반드시 허위의 증거를 이용할 필요는 없다.
양가로다. 법원의 판결이 처분행위에 갈음하는 내용과 효력이 있을 것. 소송사기죄가 사기죄가 되려면 피기망자인 법원의 판결이 피해자의 처분행위에 갈음하는 내용과 효력이 있는 것이어야 한다. 판결 내용에 따른 효력이 발생할 수 없는 경우에는 착오에 의한 재물의 교부가 있는 것으로 볼 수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대법원은 행위자가 타인과 공모하여 그 공모자를 상대로 제소하여 의제자백의 판결을 받아 이에 기하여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격려한 경우에는 사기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한다. 공모한 자가 진정한 권리자인 경우에는 권리자인 소송 상대방의 의사가 부합하므로 착오에 의한 재산상의 처분행위가 있다고 할 수 없고, 그 공모자가 진정한 소유자가 아닌 제3자의 경우에도 법원의 의제자백 판결에 의하여 행위자가 부동산의 진정한 소유자로부터 소유권을 이전받는 것은 아니므로 그 소유자로부터 부동산을 편취하였다고 볼 수 없기 때문이다. 반면에 권리자가 아니라 아무런 권한이 없는 제3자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경우 실재하지 않는 허무인이나 유령법인 또는 사망한 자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경우에는 법원의 판결이 있어도 실제로 효력을 발휘할 수 없는 무효인 판결에 해당하기 때문에 사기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물론 이러한 경우는 무조건 사기죄가 성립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원고가 소를 제기함으로써 실행의 착수는 인정되지만 수단에 착오가 있는 경우로서 위험성이 부정되어 불가결적 불능미수범으로 처리된다고 해야 한다. 또한 소송비용의 편취할 의사로 소송비용의 지급을 구하는 손해배상 청구의 소를 제기한 경우에 사기죄의 불능범에 해당한다는 판례는 이러한 이론 구성을 받아들이고 있지만 여전히 실행의 착수조차 인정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 양가로라. 사기의 고의 및 불법 영득의 의사가 인정될 것. 소송사기가 사기죄로 되려면 362페이지 행위자에게 자신이 허위사실을 주장하거나 조작된 증거를 제출하여 법원을 기망해야 유리한 판결을 얻고 이를 기초하여 상대방에게 재물 또는 재산상의 이득을 취득하다는 점에 대한 인식과 의사가 존재하여야 한다. 단순히 주장 내용이 객관적으로 허위사실이라는 요건만으로 사기죄를 인정하게 되면 민사재판 제도의 위축을 가져올 우려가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단순히 사실을 잘못 인식하였다거나 법률적 평가를 잘못하여 존재하지 않는 권리를 존재하는 것으로 믿고 제소한 경우는 소송상 주장이 다소 사실과 다르더라도 그것이 존재한다고 믿는 권리를 의의 있게 하기 위해서 과장된 표현 등을 한 경우에는 사기죄의 고의를 부정해야 한다. 소송사기의 경우에도 일반 사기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불법영득 의사가 있어야 한다. 소송사기를 인정한 판례사항은 동그라미 1번 채권이 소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판결 정본 또는 약사공 공증증서 원본을 소지하고 있음을 기화로 해서 강제집행을 한 경우에 사기죄를 구성하고, 동그라미 2번에 수표를 분실하였다고 허위의 공시채권 신청을 하고 법원의 채권 판결을 받은 경우, 3번에 반드시 허위의 증거를 이용하지 않았더라도 법원에 허위의 지급명령을 신청한 경우에는 사기죄로 인정된다. 동그라미 4번 종래 대법원은 피고인이 타인 명의로 등기 명의인을 상대로 그들 명의의 소유권 보존 등기 및 이전 등기의 말소 등기 소송을 제기한 경우에는 가사 그 타인이 승소한다고 가정하더라도 등기 명의인들의 등기가 말소될 뿐이고 이로써 그 타인이 위 부동산에 대하여 어떠한 권리를 회복 또는 취득하거나 의무를 면하는 것이 아니므로 소송사기가 되지 않는다고 하였으나 최근 태도를 바꾸어 그 소송에서 이 토지를 피고인 또는 그와 공모한 자의 소유임을 인정하여 보존등기 말소를 명하는 내용의 승소 확정 판결을 받는다면 이에 타자가 언제든지 단독으로 상대방의 소유권 보존등기를 말소시킨 후 자기 앞으로 소유권 보존등기를 신청하여 그 등기를 마칠 수 있게 되므로 사기죄를 인정한다고 하였다. 동그라미 5번에 뿐만 아니라 대법원은 피고인이 특정 권한에 기하여 민사소송을 진행하던 중 법원에 조작된 증거를 제출하면서 종래에 주장하던 특정 권한과 별개의 허위의 권한을 추가로 주장하는 경우에 가사 나중에 법원이 종전의 특정 권한을 인정하여 피고인에게 승소 판결을 선고하였다고 하더라도 피고인의 이러한 행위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소송사기의 실행의 착수에 해당된다고 함으로써 사기죄 성립을 인정하였다. 363페이지 소송사기를 부정한 판례사안. 1번의 재판상 화해는 그것으로 인하여 새로운 법률관계가 창설되는 것이므로 화해의 내용이 실제 법률관계와 일치하지 않는다고 해서 사기죄가 성립할 여지가 없다. 제2항 두 번째죠. 제3자 소유의 토지에 대해 소송상 화해의 경우 그 소송상 화해의 효력은 소송 당사자들 사이에만 미치고 제3자인 토지 소유자에게는 미치지 아니하여 그 화해 조서에 기하여 이 토지들에 대한 제3자의 소유권이 매수인에게 이전되는 것도 아니므로 사기죄를 구성하지 않는다. 동그라미 3. 피고인이 소송 제기에 앞서 그 명의로 피해자에 대한 일방적인 권리주장을 기재한 통고서 등을 작성하여 내용증명 우편으로 발송한 다음에 이를 법원의 증거로 제출하였다고 하더라도 증거를 조작하였다고 볼 수는 없다. 반가로 4번의 실행의 착수 및 기수시기, 양가로가 실행의 착수시기. 소송사기의 경우에 착오시기를 원고가 주체인 경우에는 법원을 기망할 의사로 소를 제기한 때로부터 소장에 의한 송부를 요하지 않는다. 피해자에 대한 직접적인 기망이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피고가 주체인 때에는 허위 내용의 증거나 답변서, 준비서면 제출한 때이다. 법원에 지급명령을 신청한 경우에는 지급명령을 신청한 때에 실행의 착수가 인정된다. 하지만 가압류를 신청한 것만으로는 사기죄의 실행의 착수를 인정할 수 없다. 가압류 가처분 신청은 강제집행의 보조한 방법에 불과하고 그 기초가 되는 허위의 채권에 의하여 실제로 청구의 의사표시를 한 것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양가로나 기소 및 종료 시기. 소송사기는 법원을 기망하여 승소 판결이 확정된 때에 사기죄의 기소가 된다. 법원의 판결에는 집행력이 인정되므로 승소 판결의 확정에 의하여 이미 재물 또는 재산상 이득을 취득한 것으로 보아야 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별도의 집행 절차가 필요한 것은 아니다. 공시 최고 신청에 의한 사기의 경우에는 법원으로부터 제권 판결을 받음으로써 기소가 되고, 지급명령에 의한 소송사기의 경우에는 허위의 내용으로 신청한 지급명령이 그대로 확정된 때에 기소가 된다. 소송사기를 범할 고의와 불법 획득의 의사를 가지고 소를 제기하였으나 패소 판결을 364페이지 받고 그 판결이 확정되면 사기죄의 미수가 된다. 이 경우 소송이 종료된 시점은 바로 범행 종료 시점이 된다. 반가로 5번의 죄수 타인과의 관계. 법원을 기망하여 유리한 판결을 받은 후 상대방의 재물을 취득한 것이 포괄입죄가 된다. 다만 확정 판결에 의한 소유권 이전 행위를 격려하였으면 이 죄와 공동유서 원본 부식개시죄와의 실질에 부과된다. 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잠깐 쉬었다가 다음 거 이어서 하거나 내일 하거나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